어? 이거 이거 메인 맵이야? 어? 우리 여기서 숨바꼭질 할래?
나 이 로비 처음 봐.
어, 이런 로비가 있었어? 야, 여기 숨바꼭질. 야, 여기 숨바꼭질 최고의 맵이었네 여기가. 오케이, 그러면은 가위바위보부터 합시다. 어떻게 하는지 알죠? <laughs> 저번에 저번
왼손 가위, 왼손 가위, 오른손 주먹.
<laughs> 내가 저번에 가위바위보 하는 거 실수했더라.
다 되면
내가 <laughs> 졌는데 내가 이겼다고 막.
어. 영상 봤다 이 자식아.
<laughs> 왼손 가위, 오른손 주먹 다 같이 내면은 보자기. 오케이?
보. 오케이.
자, 가위 바위 보. 오른손 주먹이지.
예.
내가 이겼다. 이번엔 내가 이겼다.
오케이.
오케이? 제가 숨을게요. 아, 거기, 거기 구석에 있어. 거기, 거기 구석에 있어. 이거 되냐? 이거 되냐? 아, 안 되네. 아, <laughs> 뭐 다 안 되냐 왜 이렇게. 어? 아야, 뭐하냐 뭐하냐 뭐하냐. 이거 뭐야? 이 레버는 뭐지? 음? 응? What the hell? <laughs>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이거 이거 이거밖에 없다. 답은 이거밖에 없어요.
숨는데 한 한 시간 걸리겠는데요?
어, 조, 조금만 기다려줘. 미안해, 아이리스. 오케이. 자, 찾으시면 됩니다.
좀 됩니까?
예, 스타트!
아, 아 피곤해라. 두두두두. 이거 날아가면 어디로 날아갈까?
<laughs> 보였니?
<laughs> 엉덩이 보였어.
<laughs> 보였니?
엉덩이.
<laughs> 아, 내 전략은 이거였거든. 아이리스가 가까이 올 때만 들어가.
이게 함정이 있어.
<laughs> 뭐?
숨 쉬는 소리가 들려.
아, 들려? 숨 쉬는 소리가?
어, 뽀글뽀글뽀글 소리가 들려.
아,
이 소리가 들려.
아, 그래도 소리가 들리네. 뽁뽁뽁뽁뽁뽁 하고. <laughs> 산, 철거, 성, 물, 발전소, 성.
성?
음. 일단 성을 문을 조금 열고. 내 거야!
내 거야.
아, 내 거야!
너 해 그래. 너 해, 너 해.
어, 그래? 그래.
<laughs>
림보! 여기로 들어갑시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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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저기 성 안에 들어가서, 어, 성 안에 들어가서 난 혼자서도 갈 수 있지.
성 안에?
우후! 우후! 어.
둘 다 너무 많지 않나? 범위가 너무 넓지 않아?
아이리스 여기 성문 바깥까지만 다 할까? 여 안쪽으로는, 어, 여기 안쪽으로는 안 되고 바깥쪽으로 다 숨을 수 있는 거지.
아, 성 밖에까지만? 그래, 그것도 괜찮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아까 내가 숨었으니까 아이리스가 숨는 걸로 합시다.
이 안도 포함이지?
음, 여기 안도 포함. 내가 여기 있을게. 숨어 보시죠. 여기 안에 있을게. 저는 아이리스 화면이 안 보여요.
어디에 숨었다, 어디에 숨어야 잘 숨었다 소문이 날까? 음.
돌멩이 돌멩이. 우! 아, 질렸다. 자물쇠. 우! 자물쇠. 우! 아, 질렸다.
여기도 너무 잘 보일 것 같고.
아이리스 뭐해?
What the hell? 됐습니다. 찾으시죠.
아, 차, 아 됐어요? 오케이.
네.
자, 쓰리, 투, 원, 스타트! 자, 찾기 시작합니다.
여기 은근히 잘 보일 것 같긴 한데 좀만 찾으면 보이거든요?
일단 맵 바뀌면은 여기부터거든? 일단 숨을 수 있을 만한 곳, 숨을 수 있을 만한 곳부터 다 뒤져봐. 이렇게 심플한 데 숨지 않았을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벽 밑에. 이야, 어? 여기 밑에. 아, 예, 떨어지면 안 돼, 떨어지면 안 돼. 이거 시간 낭비야, 떨어지는 거. 이거 해놓고 T 누르면 고정이 된다고? 야, 꿀팁이네, 이거. <laughs> 오.
이렇게 T 누르면 고정된다고? 아, 이거 손가락에 고정이 되는구나. 오, 꿀팁.
이제.
<laughs>
<laughs> 아, 어딨지? 아, 모르겠다. 아, 도저히 모르겠다. <laughs> 여기가 어디지? <laughs> 아이리스. 똑같은 장소에서 내가 한번 더 숨어볼게. 그 안에 들어가 있으면 돼요. 어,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음, 이거 안 될 것 같죠? 어, 될 것 같지가 않아. 이거 되게 계속 뽀글뽀글 거리니까 이거. 아!
응? 방... 여러분 방금 제 화면 보신 분? 뭐가 날아갔는데요?
야, 그거 보이, 보면 어떡해!
<laughs> 아니, 수레 끌고 있는데, 수레 끌고 있는데 날아갔는데?
<laughs> 다 숨었다! 다 숨었다!
아, 성벽 올라가고 있었는데. 육 분인가요?
네, 육 분입니다. 찾으시면 됩니다. 음, 기지개. 아. <laughs> 뭐야, 방금.
엄마라서 그늘에 확인을.
여러분들 지금 저기 파란 괴생명체가 지금 펄쩍 펄쩍 뛰어가고 있습니다. 아, 뭐야. <laughs>
올라가기 쉽지가 않네 여기가.
아, 근데 이거 내가 어디 있는지 알아도 못 올라와서 못 찾지 않을까? <laughs> 아이리스! 아이리스! 이거는 조금 애매하다. 내가 아예 그 시간이 너무 끌리는 곳에 숨었나? 어허?
숨는 것도 실력이야.
시간을 정해두고 숨자. 아, 똑같은 시간으로. 맨션 한 번 더 할래? <laughs> 겁나 숨을 데 없는 맵. <laughs> 숨는 시간 오 분, 찾는 시간 삼 분 해서 제가 숨어보겠습니다.
햇빛이 따사롭군.
아이리스 찾아봐.
어, 벌써 끝났어?
해봐. 스타트!
오른쪽 나무 뒤 왼쪽.
야, 왜 딴 데 안 찾아보고 여기부터 찾아보냐? <laughs> 야, 시작하고 삼십 초 만에 들켜버렸는데? 아, 나 한 번만 더 기회를 주라.
오케이.
음.
이거 찾는 것도 재밌어.
진짜 최적인데, 여기. 아, 여기, 여기 아닌 것 같아. 여기 아닌 것 같아. 됐어, 나 숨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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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었어. 스타트! 이거 또 금방 들키는 거 아니지, 이거? 조금 불안한데?
일단 한번 떨어져.
<laughs> 일단 바닥 체크.
이런데 없고.
They will, they will reach high and bend low to achieve their goals.
아, 여기 확인해야지.
나무 뒤는 다 체크해야 돼. <laughs>
둥두둥두둥두둥두둥 둥두둥두두두두두.
야, 이 너무 잘 보인다. 야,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잘 보인다.
나와 이 자식아.
<laughs> 야, 이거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잘 보인다. 아, 노답이야, 여기. 이 맵, 이 맵 자체가 너무 노답이야, 이거. 아, 마지막으로 아이리스가 한번 숨어 보시죠. 레벨 본인이 직접 선택하세요.
저 이 맵에서 똑같이 해보겠습니다.
아, 이 맵 맨션에서 똑같이요? 오케이.
네.
음, 아이리스 하면은 안 보여요. 나 아이리스 하면 안 보여. 이 맵 솔직히 숨을 데 없다. 진짜로 없다, 이 맵 숨을 데.
어, 잠깐. 오, 아 이거, 아 이렇게 되네.
떨어졌니?
Yet, yet they can't fly and never will.
저요? 에어컨 바람 쬐면서 굉장히 시원함을 만끽하고 있는데요.
꽃향기가 좋군 하고 있겠죠.
<laughs> 예! 일 분 이십삼 초 남았습니다.
아이씨, 시간 개, 완전 빨리 가네.
<laughs>
오케이, 하시죠.
아! 오케이.
이거 에바긴 한데 어쩔 수 없어. 시간이 없어.
아, 일단 체크해야 돼. 체크 없고요. 체크 없고요. 바닥 체크해야 되나?
뜬 뜨든 뜨든 뜨든
끝자락에 있을 것 같은데. 저 끝문에 있는 거 아니야? 일단 끝문으로 달려봐. 끝문에 있을 것 같거든?
And grab opportunities with both of their hands.
<laughs>
손이 안 보이게 숨었는데 대충 숨었는데
아, 아, 재밌네. 역시 이렇게 해놓고 공룡 들어와서 찾으라면 찾을 수 있을까?
뚜껑 못 열지 않을까?
뚜껑 여는 법을 몰라서 못 찾지 않을까? <laughs> 나중에 한번 이거 한번 해보자. <laughs>